지금 연애원이시고 유리막 광택 내신 분이에요. 어, 발수가 올 때마다, 오실 때마다 지금 제가 관리제를 계속 발라드리니까 어, 뭐 좋은 게 관리를 하면 어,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어, 금방 전에 코팅을 바르고 또 퍼포먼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, 오실 때마다 관리제를 계속 바르니까 음, 아주 좋네요. 네, 그렇죠. 하나씩 집어넣고 손가락을. 예, 그게 좀 일본 거라서 가볍게 손가락 집어넣으면 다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굳이 너무 넓은 거는 붓이 필요 없어. 그렇지. 예, 그 안쪽까지. 음.